창세기 50장 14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조상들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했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또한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록된 말씀으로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한 지시하시고 명하신 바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계속해서 이 말씀 묵상할 때에 성령이 우리 안에서 도우실 것을 믿사옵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성경 속 사람 이야기 그 일곱 번째 요셉에 대하여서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요셉이라는 이름 여러분 친숙하시죠? 3초를 뜸을 들이다 대답하신 건 뭘까요? <laughs> 요셉 이야기가 참 길어요. 창세기 37장부터 50장까지 요셉에 대하여서 집중적으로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 시작을 보면 그가 17 되었을 때에, 오늘날 17살이면 티네이저고 그렇지만 당시의 17살은 또 지금의 17살과는 사뭇 느낌이 다릅니다.
아버지 야곱은 자신이 사랑했던 아내, 그 라헬이 직접 낳은 아들 요셉을 참 많이 사랑했어요. 이제 사랑이 좀 지나치다 보니까 거의 편애 수준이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야곱의 그 말들을 보면 그에게는 아들이라고는 오직 요셉만 있는 것처럼 여겼던 그런 부분들을 또 보게 되죠. 그러한 편애가 요셉을 철부지로 자라게 하였던 것 같습니다. 동시에 또 그 편애가 다른 형들은 요셉을 미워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의 어릴 적에 대하여서 어떤 배경이 되는 이야기로 성경이 두 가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가 형들이 아무래도 아버지 안 보이는 데서는 좀 게으름도 필 수도 있고 또 잘못할 수 있겠죠. 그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합니다. 아버지가 형들은 야단치고 요셉은 더 끼고 사랑을 해요. 물론 잘못된 것을 잘못했다고 말하는 게 잘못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일로 인하여서 벌어지는 상황은 썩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근데 아버지 야곱도 아들 요셉도 그걸 잘 인지하지 못합니다. 요셉은 화려한 옷을 입고 아버지 옆에서 편하게 지낼 때에 형들은 거친 옷을 입고 거친 광야에서 양을 쳐야 했습니다. 그냥 종처럼 다른 종들과 똑같이 일해야 했습니다. 그 갈등은 점점 커져갔겠죠. 깊어져갔겠죠. 또 다른 이야기는 꿈에 대한 이야기예요. 요셉이 어느 날 꿈을 꿉니다. 누가 봐도 특별한 의미가 있는 꿈 같아요. 요셉이 이 볕단을 묶으니까 이것은 뻣뻣하게 딱 서 있고 형들이 묶은 볕단들은 그것을 둘러싸서 요셉의 볕단을 향하여서 고개를 숙이는 것처럼 기울어져 있더라는 거예요. 또 꿈을 꾸는데 자신의 별이, 아, 내 별 같다라고 느낌이 오는 그 별이 한 중앙에 있고 해와 달과 10개의 별들이 둘러서서 또한 그 중앙에 있는 요셉의 별에 절을 하고 있더라는 거죠. 그 누가 봐도 요셉이 가족들 중에 형제들 중에 뿐만 아니라 아버지와 어머니보다도 더 영화로워지게 될 것 같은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꿈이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또 요셉이 천진난만하게, 좋은 말로 하자면 천진난만하게 형들에게 이야기하고 아버지에게 이야기해요. 결과는 좋지 않습니다. 불편해하죠, 다.
보이진 않지만 그 아래 갈등과 오해와 미움이 잔잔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것이 찰대로 차 있는 상황이 되게 되죠. 야곱이 요셉을 편애하고 있다는 사실, 그것이 이 요셉을 철부지로 자라게 했다라는 그 사실도 모르고 그로 인하여 형들은 점차 분노와 미움이 커져가고 있다는 사실도 보지 못합니다. 이 야곱이 그러한 것을 보지 못하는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그 모습이 그 예전 그의 아버지 이삭이 노년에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로 에서에게 축복을 하였던 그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순진하게 야곱은 요셉을 형들이 양을 치고 있는 들판으로 심부름을 보내죠. 저 멀리서 걸어오는 요셉을 볼 때에 형들의 마음속에 그동안 눌러놓고 있었던 그 미움이 폭발하듯이 솟아납니다. 잡아다가 옷을 벗기고 구덩이에 집어던져 넣습니다. 뭐 죽어도 상관없다는 거였죠. 정확히 말하자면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겨우 루벤이 뜯어 말려서 죽이는 것만은 막았죠. 이때 상인들이, 애굽을 향해 가던 상인들이 그 옆을 지나가자 유다가 죽이기보다는 그냥 내버려둔 채 죽게 하기보다는 차라리 팔자. 그래서 상인들에게 팔리게 된 요셉은 애굽으로 정처 없이 고향을 떠나가게 되고요. 형들은 염소를 죽여서 그 피를 요셉의 옷에 묻혀서 아버지에게 가져가서 아버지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사나운 짐승에게 죽임 당한 것 같습니다. 참 재밌는 또 다른 어떤 비유와 재방송이에요. 야곱 본인이 염소를 죽여서 자기 아버지 이삭을 속였잖아요. 똑같이 야곱의 아들들이 염소를 죽여서 그 아버지 야곱을 속이고 있는 장면이 성경에서 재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창세기 39장부터 요셉이 그 애굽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한 이야기로 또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애굽에 끌려간 요셉은 왕의 경호대장격 되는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하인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요셉 개인으로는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순간일 테지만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돕는 손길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요셉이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어 형통케 하셨다라고 하는 성경의 기록이 있습니다. 물론 그가 정직과 성실로도 일했겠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음이 다른 사람들의 눈에도 분명하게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일개 종으로 들어왔던 요셉이 그 집안 전체 일을 관장하는 사람으로까지 신임을 받고 그의 역할이 더 커져가게 됩니다.
고난의 시작이었지만 동시에 훈련의 시작이었음을 성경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축복 뒤에는 또한 사단의 유혹과 위협도 따라오고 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요셉이 그렇게 잘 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위협이 시작되죠. 보디발의 아내의 눈에 요셉을 탐하고자 하는 정욕적인 마음이 들어가게 됩니다. 사랑이 아니죠. 요셉은 자신의 신앙에 비추어서, 양심에 비추어서 옳은 일이 아니라 판단했고 또 못 박았습니다. 아, 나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대로라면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은 더욱 거세어지고 자기 뜻대로 되지 않자 이젠 그를 함정에 빠뜨리죠. 모함을 하죠. 결국 이것이 사랑이 아니라 사단의 계략이었음을 성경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게 해줍니다. 요셉은 이제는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광야의 구덩이에서 보디발의 집으로, 이젠 거기에서 지하 감옥으로 점점 내려가는 그 요셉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하지만 역경이 거셀수록 하나님의 손길도 더욱 분명해짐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지하 감옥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함께하였습니다. 그가 거기서 하는 일마다 또한 형통케 하셨습니다. 죄인으로 신분에 들어갔던 요셉이 이제는 죄수들을 관리하는 관수의 역할을 맡아서 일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기회를 주십니다. 바로 왕의 두 신하가 그곳으로 투옥이 된 거예요. 한 신하는 왕에게 포도주를 올렸던 신하고, 다른 한 신하는 빵을 만들어서 올려 진상했던 신하입니다. 두 신하가 또 같은 날 꿈을 꿔요. 포도주를 왕에게 진상했던 신하는 자기 앞에서 포도나무가 자라나더니 그곳에 포도송이를 따서 바로의 잔에다 채워드리는 꿈을 꾼다 하면, 빵을 진상했던 신하는 자기 머리 위에 있었던 광주리에 그 까마귀가 날아들어서 그 빵을 쪼아먹는 그 꿈을 꾸게 됩니다. 하나님께 주신 지혜로 요셉의 해석은 극과 극으로 갈리죠. 한 사람은 복직될 것이고 다른 한 사람은 처형될 거라고 하는 해석을 줍니다. 그리고 그 해석대로 또 이루어지죠. 복직된 신하는 요셉을 잊어버립니다. 이번에 하나님께서는 바로왕을 통해서 또한 역사하십니다. 바로왕이 신비로운 꿈 두 가지를 꾸게 하시죠. 첫 번째는 나일강에서 7마리의 살찐 암소가 나오는데 뒤따라 나오는 7마리의 파리하고 말라 비틀어져 있는 그 소들이 그 앞에 풍요로운 아주 살찐 7마리 암소를 잡아먹게 합니다.
또 하나의 꿈은 한 줄기에서 풍성하고 아주 실한 7개의 이삭이 나오는데 다시 동풍에 말라 비틀어진 7개의 이삭이 앞에 그 풍성하게 결실된 이삭을 또 먹어치우는 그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꿈을 꾸게 되죠. 그리고는 애굽의 그 어떤 신하들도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합니다. 그제 돼서야 복권되었던 포도주를 진상했던 신하가 요셉이 떠오르죠. 그렇게 해서 요셉이 바로 왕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 주신 지혜로 요셉은 그 꿈을 해석하죠. 7년 동안 유례 없을 풍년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뒤따라올 7년 동안의 유례 없는 가뭄이, 흉년이 그 앞에 7년의 풍년을 기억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그럼 방법이 있느냐? 곡식 창고를 크게 지어서 7년 동안 준비하고 모으면 됩니다. 지하 감옥의 죄수 신분에서 요셉은 바로왕 다음에 국무총리로까지 상승하게 됩니다. 노예로 팔려왔던 이방인 요셉이 가장 크고 당대 가장 크고 강력한 나라의 2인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까지 높이신 것이죠. 그가 왜 그렇게 높아졌을까요? 정직했기 때문에요? 일 잘하기 때문에요? 그런 사람들은 많습니다. 아버지 요셉이 특별했기 때문에요? 요셉은 지난주도 봤지만 그냥 저냥의 신앙인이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왜 요셉을 그 자리에 앉히셨는가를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상황들이요. 7년의 풍년, 그리고 그 이후에 7년의 흉년이 오자 애굽의 사람들이 배고파지기 시작합니다. 애굽만이 아니죠. 그 주변 나라들의 그 많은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리게 됩니다. 거기에는 요셉의 가족, 야곱의 가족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세워왔던, 모았던 그 곡식 창고를 통해서 애굽의 사람들, 주변 나라의 사람들, 심지어 야곱의 가족들도 굶주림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 본문에서 아버지 야곱이 먼저 하나님께로 올라간 이후에 복수를 무서워하는, 후환을 두려워하는 형제들에게 요셉의 고백이 그거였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앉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앉히신 이유는 나를 통하여서 천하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었음을 내가 이제 깨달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그 말은 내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심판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앉히신 그 이유가 분명하기에 이제 나는 여러분의 가족을 내가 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 그 고백이 요셉의 고백이며 하나님께서 왜 요셉을 그 자리에 앉히셨는가의 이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요셉 이야기 좋아하시죠? 이방인으로서 홀로 단신으로 자수성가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이방인의 노예가, 죄수가 한 나라의 2인자가 되는 그런 스토리잖아요. 우리가 좋아하는 성공 스토리지 않습니까? 한 이민자로서 우리에게 참, 야, 내 자녀들도 그랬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모델이 되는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하지만 우리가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자는 거죠. 단지 한 사람이 출세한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인가? 그가 출세할 것을 어릴 적부터 꿈으로 보여줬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인 것인가? 그래서 우리도 희한한 꿈 꾸면 이게 꼭 무슨 복권 터질 것 같은, 잭팟이 터질 것 같은 꿈으로 해석하는, 그래서 우리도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것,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냐, 그냥 곧바로 적용시켜버리는 해석과 적용들을 많이 하지요. 근데 우리 끝은 좋아하지만 그 과정에 대해서 별로 관심 갖지 않았었습니다. 그가 바닥에서부터, 아니 바닥 그 밑에서부터 하나님께서 그를 훈련시키셨던 이유가 무엇이었었는지, 그 훈련이 마치고 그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그 자리에서 있었을 때 하나님 그를 통해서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우린 거기엔 관심이 별로 없죠. 그렇게 영화를 누리는 그의 풍요로운 삶, 권력의 삶에만 더 관심이 많았지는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요셉을 사용하시고자 바닥에서부터 그를 훈련시키신 겁니다. 그렇게 훈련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는 자리에 앉게 된 것입니다. 또한 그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한 개인 복 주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르신 게 아니에요. 왜 기복신앙이 기독교 신앙에 들어왔는지 답답할 뿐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통해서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훈련시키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훈련받지 않고 마지막 결과로 빨리 가기를 원하죠. 우리는 훈련받고 있는 이 과정 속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단련시켜 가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구나 생각이 들지 않죠. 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시나? 원망과 알 수 없다고 하는 투정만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내용이죠. 그러면 잘 됐으면요, 우리는 잘 되면 하나님이 나를 왜 이 자리에 앉히셨는가를 고민하지 않습니다. 누리기에 바쁜 나의 능력이었는가 착각하는 그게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힘들 때는 그 이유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어느 자리에 앉게 하셨을 때, 어떠한 권한을 부여하셨을 때, 어떠한 달란트를 맡기셨을 때 그 이유를 생각하지 않는 그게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지금 이러한 모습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켜가는 과정이었던, 아니면 어떠한 권한과 자격을 맡기셔서 일하게 하시던 하나님의 이유가 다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말 그 이유를 묵상해 보셨습니까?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누릴 수 있는 것에만, 내가 아직 못 가진 것에만 관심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좋아한다지만 정말 우리가 요셉처럼 훈련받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요셉처럼 그 자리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날 여기에 데려다 놓으신 그 이유를 묵상하고 있습니까? 성경이 요셉의 이야기를 이렇게 집중적으로 자세하게 다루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셉의 모습에서 메시아의 모습을 우리가 너무 많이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아버지의 사랑도 받지만 배신도 당하는 그 모습이 예수님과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바닥에서부터, 아니 바닥 그 밑에서부터 시작하는 그 모습이 예수님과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돈 받고 팔려가는 그 모습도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의 자리에 올리셔서 사람을 구원하시는 데 사용하시는 그 모습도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하나님은 출세한 한 인간을 말씀하시고자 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메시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심을 말씀하시고자 함입니다. 또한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출세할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이유를, 지금 내가 일하는 그 목적을 하나님께로부터 발견하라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각자 우리가 일하고 있는 그 위치가 있죠. 물건을 판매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운수업에 관련된 분도 있습니다. 어떤 서비스업도 있습니다. 그냥 큰 직장의 한 부서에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우리의 일들이 있습니다. 그게 스몰 비즈니스든 아니면 샐러리맨이든 다 각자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그냥 세속적인 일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요셉이 했던 일도 세속적인 일입니다. 요셉은 종교적인 이유로 사람들을 구원한 게 아닙니다. 정확히 보자면 바로의 재산을 불린 일을 했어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사람들을 기근으로부터 구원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의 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회사의 이익을 추구하는 행동일 수도 있고 어떤 나의 유익을 추구하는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고 계시는가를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그 직장과 일터에서 정직과 성실로 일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경영해 가시고 이 세상을 먹이시고 이 세상을 운영해 가시는데 우리의 그 작은 역할이 마치 하나의 부품처럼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니까요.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나아가서도 정직해야 될 이유이고 성실해야 될 이유이고 겸손해야 할 이유입니다. 이 한 주간 우리가 고난주간으로 또한 한 주간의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고난주간이라고 해서 무조건 내가 고행을 하며 억지로 고통받으면서 십자가의 의미를 묵상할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데려다 놓으신 이유가 무엇인가를 묵상하는, 그래서 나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뜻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 세상을 통치하심에 내가 쓰임받는 것이 무엇인가를 묵상하는 것이 진정한 고난주간의 의미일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이 계신 그 자리 하나님께서 데려다 놓으셨습니다. 그것이 훈련이었던, 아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시는 것이던 여러분의 삶의 이유를 하나님께로부터 발견하시는 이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한 사람 요셉을 통하여서 철부지였던 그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인재로 바뀌어가는 그 모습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칫 그의 성공한 모습, 그의 영광의 모습만을 보기가 쉽습니다. 바닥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어떻게 훈련시켜 오셨는지, 그 자리에 앉으신 이유가 무엇인지 그것을 오늘 우리로 하여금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켜 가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곳에 왜 와 있는지, 우리가 이 자리에서 왜 일하고 있는지, 이 일의 이유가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께로부터 발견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맡은 그 일, 굉장히 세속적으로 보이지만 그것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일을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정직과 성실과 겸손으로 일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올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